그리고 우리나라가 IMF에 가입하면서 출자했던 IMF 포지션, 출자금이 한 44억 불 정도 됩니다. 다섯 번째로 금이 있습니다. 금이 우리나라가 약 48억 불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4,150억 불 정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데요. 11월 달 대비 2억 불이 늘었습니다. 그것은 예치금, 시중은행이 자기 자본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한국은행에 기존에 갖고 있는 달러를 예치해서 외환보유고가 2억 불 늘은 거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외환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국가가 신용 등급이 떨어지거나 신인도가 하락하지 않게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. 문제되는 것은 지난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CDS 프리미엄인데요. 아직도 한 39%대 있습니다. 코로나 때 60%까지 갔었는데요. 39%면 뭐 아주 위험한 건 아니지만 23년, 24년 초 1월달 대비 한 12%가 증가한 겁니다. 27%에서. 그래서 CDS 프리미엄이 40%가 넘으면 국가 신인도에도 우려가 되는 것이니만큼 그 부분에 대한 관리도 필요하다고 봅니다. 환율이 국민연금이 환액 제한 부분이 일부분 실행이 됐고.